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8월 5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학원 시작하기 전에, 제가 긍정학원을 시작하기 전에 아주 미소가 없었는데 상체춤을 추고 나니까 미소가 그냥 생깁니다. 전신춤을 추면 더 미소가 생기죠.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마땅히 가져야 할 부를 가질 수가 있는지 낚시로부터 배운 것. 낚시. 저는 낚시를 하지 않는데 고명환 작가님은 낚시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나폴레온 힐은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해서 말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을 분석한 결과 그중 98%는 실패한 사람으로 분류되는 이들이라는 사실을 발견했다. 여러분, 대부분 사람들이 98%가 실패하죠. 무섭다. 나폴레온 힐의 분석대로 98%의 사람들이 실패자인 세상을 상상해보라. 실패자들끼리 모여서 실패할 수 있는 조언을 해주고 실패할 수 있는 노력을 통해 실패한 삶을 살아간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 대부분 사람들이 실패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의 조언을 하면 실패로 가는 거죠. 돈의 세상도 바꾸어 말해보면 돈을 못 버는 사람들끼리 돈을 벌 수 없는 조언을 해주고 돈을 벌 수 없는 노력을 통해 가난한 삶을 살아간다. 98%라는 수치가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상당수가 실패자이고 스스로 그렇게 생각한다는 의미일 것이다. 인간은 회의적이다. 스스로 성공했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지 않다. 지금 이 책을 읽고 있는 당신은 어떤가? 스스로 성공했다고 생각하는가? 스스로 성공했다고 생각하는가? 저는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상태를 성공했다고 보는가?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대개 성공은 돈이라고 생각한다. 저는 제가 지금 사용하는 돈의 총 금액과 제가 버는 금액이 비슷하면 성공했다고 느낍니다. 저는 그렇게 느끼는데 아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를 가져야 성공을 할 수 있는가? 나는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에라고 말한다면 또 무엇이 필요한가? 낚시하는 사람들을 보면 반드시 낚시 경험자가 초보자를 인도한다. 낚시 초보자들끼리 모여서는 절대 물고기를 잡을 수 없기 때문이다. 초보자들끼리만 있으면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론이고 바늘도 묶을 줄도 모른다. 그래서 낚시 초보자는 항상 경험자를 따라간다. 여러분, 낚시는 경험자를 따라간다고 합니다. 문제는 돈의 세상이다. 돈의 세상도 초보자들끼리 모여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다는 사실조차 모른다. 심지어 자신이 초보자라는 사실 자체를 모른다. 마치 낚시 초보자들끼리 모여 서로 조언하는 물고기가 전혀 없는 곳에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기다리는 것과 같다. 매달 통장에 1억 1,900만 원 넘게 입금, 이런 직장인 3,271명.
여러분, 직장인인데 매달 통장에 세후죠. 통장에 1억 2천만 원 넘게 입금되는 직장인이 3,271명, 조선일보 2025년 3월 7일 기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1년에 10억, 1년에 10억 넘게 벌고 싶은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그 방법을 배우려면 기사에 나온 3,278명 중 누군가를 만나야 한다. 여러분, 고수를 만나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사기꾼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낚시로 사기치는 사람들은 별로 없겠지만 돈을 다 초보자인데 초보자들을 등치는 사기꾼들은 조심해야죠. 그래서 요 3,271명 직장인 중에서 1,001억, 매달 1억 1,900만 원을 버는 사람들을 만나야 됩니다. 이 중에 한 명이라도 만나서 조언을 듣고 코칭을 받아야지. 우리 다 일반 지금 여러분들이 같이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98%입니다. 잉여인간, 우리 같이 이렇게 조언받기에 아주 어려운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 많죠. 책을 보면 된다고 나올 겁니다. 분명히 고명환 작가님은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내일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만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수리해줬더니 그들이 윤택한 삶을 살게 해줬고 나도 그것을 인해서 행복해졌는데 행복해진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돈까지 벌렸습니다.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노부부들, 그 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들을 고쳐주는데 재사용했더니 그 돈이 불어나서 너무나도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도 그것을 보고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저의 긍정확언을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부자를 만나서 코칭을 받으세요. 여러분, 사기꾼들을 절대 조심하시고요. 그러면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